보다 더 개방감을 선사해주는 wide sunroof 칠십구만 원, 전방 충돌 경고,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와 스마트 크루즈 등 운전 시의 편리함을 선사하는 드라이브 와이즈 백사십칠만 원, 열다섯 개의 스피커 및 외장 앰프 포함, 그리고 around 모니터와 active engine sound가 들어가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팩 백구십육만 원, 마지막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보다 편안한 착좌감을 선사하는.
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영상을 소개하기 전에 앞서서 안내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뜨고 있는데요. 이쪽에 전화 주시면 제 직통으로 상담 안내해드릴 수 있으면서 오직 이 전화번호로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이 전화번호를 꼭 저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 건데요. 조선의 파나메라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기아자동차 스팅어 차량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일명 허락받기 좋은 스포츠 세단 중 한 대인 스팅어 차량, 더욱더 좋은 비주얼은 물론 추가 옵션도 너무나 낭낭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인기 좋은 흰색 바디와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의 시트까지 잡아갈 수 있음에 안팎에 대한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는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 지금 스펙과 정보 가격은 측면부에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측면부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추가 옵션 세세하게 한번 안내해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보다 더 개방감을 선사해주는 wide sunroof 칠십구만 원, 전방 충돌 경고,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와 스마트 크루즈 등 운전 시의 편리함을 선사하는 드라이브 와이즈 백사십칠만 원, 열다섯 개의 스피커 및 외장 앰프 포함, 그리고 around 모니터와 active engine sound가 들어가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팩 백구십육만 원, 마지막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보다 편안한 착좌감을 선사하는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supervision cluster 계기판이 들어가게 되는 익스트림 업 백구십육만 원 상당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정하게 되면 육백구십칠만 원 상당입니다. 약 칠백만 원가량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더욱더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편의 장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또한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이 아니라 디젤 엔진이 들어감에 따라 토크와 연비까지 챙길 수 있음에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급 매물 최저가는 당연히 쌀 것 같고요. 또한 해당 차량 보험 이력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보험 이력 보시게 되면 용도 이력 없으면서 내 차 B에 네 건에 사백팔십만 원 돈이 있습니다. 이 네 건의 보험 내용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범퍼조차도 교체하지 않은 경미한 사고들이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무방한 보험 내용이라는 것을 강조시켜드려도 무방할 것 같네요. 그러면 해당 스팅어 차량 천천히 한번 상품화 상태를 낱낱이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스팅어 차량 앞모습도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역시나 흰색 바디의 스팅어는 명불허전의 비주얼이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천천히 자료화면 통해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스팅어 차량 앞모습부터 줌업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더욱더 좋은 비주얼의 스팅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죠. 반대쪽도 천천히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보다 더 깔끔하면서 다시 한번 비주얼을 강조시켜드려도 무방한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 꼼꼼하게 체크해드림과 동시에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 선탠 상태도 zoom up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본넷에 대한 가니쉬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고요. 유리창과 선탠 상태도 양호한 모습이네요. 측면부도 보여드릴게요. 길쭉한 앞 휀다 부분은 물론 휠과 타이어 상태도 매우 훌륭하면서 이 휠을 zoom up해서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어요. 브렘보 브레이크는 물론 휠 같은 경우도 깔끔하고 비주얼 좋습니다. 사이드미러를 기준으로 해서 각 폴딩 부분과 유리창 선탠 부분, 이어서 뒤엔다 뒷범퍼에 대한 측면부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모습이라는 것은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죠. 도어 쪽도 다시 한번 zoom up을 해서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세단의 정석이죠. 너무나도 멋스러운 측면부입니다. 후면부 또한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는 게 스팅어인데요. 이 스팅어 차량, 일반적인 스팅어 차량과는 달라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루프 쪽과 뒷 유리창 선탠, 트렁크 상단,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하단부도 양호한 모습이기도 하죠. 전체적으로 보게 되더라도 일반적인 디젤 스팅어와는 차별화해 둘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머플러 팁인데요. 듀얼이죠. 심지어 쌍dual입니다. 더욱더 좋은 비주얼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버튼 한 번으로 움직이게 되는 전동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도어가 정말 많이 올라가는 만큼 적재함도 굉장히 넓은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차주분께서 트렁크 필러 쪽에도 엘이디 라이트를 멋스럽게 해놨네요. 내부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도어 안쪽 브라운 색상의 도어 트림을 가득 채웠습니다. zoom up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메모리 시트와 윈도우 컨트롤러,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좋은 음질로 차량 운용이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내부 안쪽 안내해드리면서 시트 상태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브라운 색상의 시트는 나파 가죽 시트로서 보다 더 좋은 착좌감을 선사해주는 시트이기도 합니다. 시트 상태가 키로수와 스펙 정보 대비 너무나도 깔끔한 시트 상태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이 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이 열 도어 안쪽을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유리창과 선탠, 이 열 안쪽에서도 도어 손잡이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열선 시트 옵션을 확인할 수 있는 스팅어 이 열 도어 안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 넓은 차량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 비좁은 차량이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지만 공간성에 대해서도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는 너무 양호합니다. 거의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시트 하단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해요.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스팅어 전용 엠블럼이 더욱더 스팅어에 대한 비주얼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버튼은 물론 색상통에 들어간 핸들은 비주얼과 상태 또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실키로스는 물론 엘시디 슈퍼비전 계기판으로서 비주얼과 시인성 잡아갈 수 있는 차량인 것을 보여드리면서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죠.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또한 루프 쪽을 보게 되면 선루프 옵션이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 개방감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룸미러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그리고 유보 옵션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고급스러운 일 열에 대한 분위기 살짝 보여드린과 동시에 센터 fascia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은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함에 따라서 영상을 통해 꼼꼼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후진 시에 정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단부 깔끔한 송풍구 상태, 또한 중단 센터 fascia에는 공조장치 컨트롤러와 미디어 트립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해당 버튼들에 대한 상태가 너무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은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딱히 말씀드릴 게 없네요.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버튼들입니다. 센터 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은 물론 기어봉조차도 브라운 색상으로 색상통이 들어가 있죠. 전자식 기어봉도 비주얼 좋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drive mode select 다이얼, 열선 시트를 비롯한 통풍 열선 시트, 주차 조향장치, 여러가지 옵션들도 이 센터 터널 쪽에서 다 확인이 가능한 스팅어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가격, 또한 옵션이면 정말 추천드릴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스팅어 디젤이었습니다. 가솔린 아니에요. 디젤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토크와 연비까지 챙겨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육백구십칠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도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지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는 정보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흰색 바디와 브라운 색상의 조합, 너무나도 안팎에 대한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인중고차 하승이었어요.